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춤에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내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은 찾은지라. 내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내가 거기서 더 나아가다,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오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한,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상징적인 내용들, 아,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사울이 이 기름 부은 것에 대해서 확인하는 이 세 가지 징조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현실적으로 믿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왕이 된다는 것이 이전에 이스라엘에게는 없었던 일이고 사울은 그 의미가 무엇일까 아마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자기에게 일어난 것이죠. 특별히 사사 시대에 문제 많은 이 베냐민 지파, 이 베냐민 지파로 인해서 마지막 사사기 마지막 부분에 그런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인정받지 못했던 그 지파, 그 지파에 있는 한 사람, 아주 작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자신에게 왕이라니요. 이 참 이상한 일이고 또 의심이 갈 만한 일인 것입니다. 사무엘이 얼마나 이 사울의 그러한 것을 알고 배려를 하고 있었는지 저희들이 앞에 부분에서 같이 보았습니다. 좋은 존귀한 자리를 딱 준비해 놓고 또 사울이 오자마자 준비했던 음식, 이 음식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음식이 어, 음식이 어떤 것인지에 따라서, 어떤 음식을 대접하느냐에 따라서 그 초대받은 손님의 그런 위치들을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항상 저희들이 정상이 외국을 가서 그 나라를 방문할 때 귀빈 대접을 받는다. 그러면 항상 이 만찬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가장 그 나라에서 대접할 수 있는, 각국에서 대접할 수 있는 아주 진귀한 음식들을 대접함으로 인해서 오신 손님이 얼마나 중요한 분인지를 그렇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사울이 왔을 때 사무엘이 그러한 대접을 해줌으로 인해서, 그러한 배려를 통해서 사울 스스로도 내가 뭔가 다르구나, 내가 어떠한 다른 위치에 있겠구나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고요. 또 그것을 보고 있는 이 백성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 저 사람이 뭔가 존귀한 자리에 오르겠구나, 왕의 자리에 오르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사무엘이 하나하나 배려해 줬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막상 기름 부음을 하고 나서, 기름을 붓고 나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왕을 세웠지만 아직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그때 사울에게 갖가지 징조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베냐민 지파의 경계에 있는 이 라헬의 묘실에 이르면 두 사람이 와서 암나귀를 이제 찾았는데 아버지가 아들을 걱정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들이 할 말까지, 그 무슨 말을 할지에 대한 그 내용까지도 구체적으로 가르쳐주는 것이죠. 이 정도면 사울이 만나는 거야 우연히 만날 수 있겠지만 그들이 하는 말까지도 미리 알려준다면 아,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뜻이겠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말을 알려줍니다. 베냐민의 이 작은 지파 가운데 이 아들이 잊어 아들이 지금 소식이 없다라는 것이 다 퍼진 거죠. 그러니 딱 사울을 만났을 때 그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 아, 아들을 지금 아버지가 걱정하고 있다. 암나귀 잊어먹었다는 소식도 들었고 아들 소식도 궁금해하고 있는 그 아버지가 암나귀는 찾았는데 아들 걱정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참 이러한 장면들을 통해서 아, 이 베냐민 지파라는 작은 지파에 이제 잊어버린 사울, 소식이 없었던 그 사울이 좋은 소식, 왕이 됐다는 소식이 또 급속히 퍼짐으로 인해서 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 사울의 이 명성이, 사울이 왕이 됐다는 그러한 존귀한 자가 됐다는 소식들이 또 백성들에게 또 급속히 퍼지겠구나라는 그런 짐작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볼 상수리 나무, 이 다볼 상수리 나무 하면 어떤 생각이 나십니까? 사사시대에 드보라가 백성들을 모으고 예언해, 예언하고 사사의 직무를 감당했던 신성한 나무로 여겨졌던 그러한 상수리 나무, 그곳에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날 것이다 라고. 이 다 이게 또 하나님과 연결이 돼 있어요. 하나님을 배우려고 제물을 드리려고 올라가는 그 세 사람을 만날 것인데 그들이 사울을 만나면 떡 두 덩어리를 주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고향인 기브아에 도착할 때 또 산당에서 내려오는 선지자들과 함께 사울도 그 선지자들이 예언하는 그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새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또 예언해 줘요. 한 가지는 그럭저럭 우연히 맞을 수 있겠다 생각하겠지만 세 가지 징조가 다 맞는 것을 통해서 사울에게 확신을 주는 그런 과정을 저희들이 오늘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길갈로 가서 이제 사무엘이 마지막으로 확신을 주는, 확증해 줄 수 있는 내용들을 검, 이, 경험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 사무엘이 확신을 주면서 번제 화목제를 드려주러 내려올 때까지 길갈에서 칠 일을 머무르라 라고 그렇게 사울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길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거기서 할례를 행했던 그런 장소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언약을 세우면서 광야 시대 때 하지 못했던 그런 율법을 다시 행하는 곳, 바로 그것이 길갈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확신했던, 확인했던 바로 그 부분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은 하나님이 그의 사랑하는 사명자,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어 가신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확신입니다. 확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명자를 불렀을 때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했을 때 확신을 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를 하나님의 사명자로 불렀다. 내가 너에게 중요한 구원의 언약의 완성자로 불렀다라는 확신을 반드시 주시면서 이끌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은 지금 저희들에게도 동일하게, 동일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확신을 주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우리의 인격을 변화시켜 가면서 어떠한 기적적인 역사 속에서 저희들을 이끌어 가신지를 보여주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을 할 거예요. 에이, 그게 우연히 있었던 일이지 무슨 또 하나님이 하신 일이야. 맞습니다. 그들이 볼 때는 우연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저희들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연히도 한두 번이면 우연일 수 있지만 꾸준히 계속해서 저희들을 믿음과 확신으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 오늘 사울에게 세 번이나 구체적인 확인을 해주셨던 그 하나님이 저희들의 삶 속에서 이 자리까지 올 때까지 하나님이 계속해서 저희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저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여기까지 기적적으로 인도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요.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힘들고 어렵고 믿음이 흔들리고 그럴 때 하나님은 결정적인 순간에 피할 길을 주시고 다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희미하게 그러나 분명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면서 피할 길을 딱 피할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시면서 교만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면서 확신 가운데 열매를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안에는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어지는지 안 맺어지는지, 어떻게 맺어지고 있는지 그 은혜를 확인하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구약에 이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나 그 구약에 임하는 하나님의 영은 떠날 수 있습니다.
영원히 함께하지 않아요. 그러나 지금 저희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성령은 한번 오시면 저희들의 구원을 책임져 주시면서 끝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바로 그 부분을 오늘 확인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기억하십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당연히 이것을 금지할 법이 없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면서 하나님의 기쁨의 열매, 희락의 열매, 화평의 열매, 또 우리의 인격을 온유하게 만드는 오래 참음의 열매들, 양선의 열매들, 충성의 열매들, 아, 이런 것들을 맺어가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을 주시고 성령이 임하시고 사랑의 열매를, 기쁨의 열매를 맺어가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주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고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 불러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도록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할 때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증거를 보여주시면서 깨닫게 해주시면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도움의 손길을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기가 막힌 방법으로 보아스와 룻이 만났던 것처럼 우연히 마침, 그러나 그것이 우연히 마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순간들을 오늘도 경험케 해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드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 사울의 마음을 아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세 가지 징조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는, 확신을 주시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저희들에게도 동일하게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성령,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또 오늘 하루하루 하나님의 기적적인 섭리 가운데 구원해 주시며 저희들에게도 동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기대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 올려드리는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